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예, 오늘도 성공사례 하나 좀 짤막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노동위원회 사건이고요. 부당한 징계, 정직 처분을 취소했던 그런 사건이고, 공공기관에서 좀 발생한 일이다. 이 정도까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내 괴롭힘이라는 제도가 근본적으로 좀 정의가 불분명하고 운영자의 좀 인위적인 운영이 지금 가능하도록 돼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죠. 솔직히 말하면 그것만 어려운 게 아니라 판단하는 사람도 판단 기준이 없기 때문에 판단하는 주관적 감정이 굉장히 휩쓸리고 있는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짤막하게 좀 팁 하나 제공하고 들어가면은, 제발 모르는 내용의 직장 괴롭힘 신고에 대해서 그냥 막 얘기하지 마세요. 예. 혹시 이런 거 아니야? 라도 얘기하시지 마세요. 왜냐 그러면 지금 세태가 어떠냐면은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징계하는 게 좀 유행처럼 번지고 있어요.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냐면, 좀 히스토리가 긴데, 근로기준법에서는 27조는 해고 같은 경우에는 명시적으로 해고 사유를 적시해서 서면으로 제공하도록 돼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이 제도가 법원에서 약간 형해화 좀 무너지는 경향이 있어요. 아예 제공을 안 하면 모를까, 충분히 사전에 제공했다면 괜찮다. 그러니까 사전에 막 여러 가지 뿌려놓은 다음에 최종적으로 무엇이 징계 사유인지를 가르쳐주지 않는 방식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다 노동자 입장에서 굉장히 방어가 어려워지겠죠. 예, 이런 방식이에요. 직장인 괴롭힘 제도가 현재 이렇게 이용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대한 차라리 말을 안 하고 기다리는 게 오히려 낫다. 근데 이런 경우에요. 내가 말을 안 하면 괘씸죄에 걸리면 어떡하죠? 여러분, 걸릴 거 어차피 걸립니다. 그러니까 말을 적게 해서 안 해서 내 혐의가 괘씸죄를 받아서 반성을 안 내, 뭐 네 스스로 죄를 얘기 안 하네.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얘기했다가 죄가 확장되고 막 인정하고 막 소명하고 방어 다 한 걸로 막 인정되는 것보다 이게 나아요. 왜냐면 이래도 어차피 징계가 괘씸하다 그래서 징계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얘기를 내가 이거 아니에요 막 아무거나 얘기해도 소명을 다 했고 뭐 충분히 입증된다. 입증되긴요. 여러분이 무슨 일에 대한 지금 징계인지도 모르는 게 태반인데 입증된다. 그러면서 이제 징계를 어차피 해요. 일로 가나 절로 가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마찬가지인 결론이 예상될 때는 사실은 우리는 방어적인 세태로서 차라리 말을 안 하면 된다. 예, 말을 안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걸 확정 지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노동위원회 제도 자체도 불안하다 보니까 이래도 심급이 달리해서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어차피 억울할 거는 잡히는 게 많다. 물론 아니라도 하더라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말 그대로 운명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제도가 완벽하지가 않아요. 당초에. 뭐 사법제도도 마찬가지고 준사법제도인 노동위원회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이 완벽하지 않은 세상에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거는 늘 최선의 선택만이 가능한 거예요. 최선의 선택은 뭐냐? 내가 차후 언젠가라도 억울한 거 풀 수 있는 전략적인 포석이죠.
당장에 눈앞에 있는 걸 이기려고 자백을 하는 거는 그닥 좋은 방침이 아닙니다. 오늘 이렇게까지 얘기 드려할게요. 이 사건도 이하고 좀 관련이 있는 얘기입니다. 직장 괴롭힘이라고 신고된 내용이 이렇습니다. 신고자가 있죠. 신고자 이제 D가 나에게 무리해서 일만 이뤄준다. 이게 사실은 자기들끼리 나눴던 대화 메신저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업무 분장에 관해서 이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업무량이 적은 사람에게 분배하자라는 의견을 처음에 B씨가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 C씨가 그럽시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뭐 나머지 A씨도 이제 막 동의하면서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도 업무가 적으니 너무 이 사람도 업무가 좀 적었어요. 그리고 이제 현실만 얘기하면 업무가 제일 많았던 사람은 이 B씨하고 C씨예요. 예. 이 D와 A가 사실은 업무량이 제일 적었습니다. 제가 업무량까지 구체적으로 얘기 못 드려요. 뭐 이런 논의가 이루어졌는데 이제 이분은 이제 반대를 한 거죠. 왜 남한테만 일을 많이 주는 거니? 뭐 반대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네, 이 논의가 끝났어요. 근데 이분이 이 논의 자체가 이게 이제 메신저에서 이루어진 논의인데 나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이다. <laughs> 이제 신고를 한 거죠. 사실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논의 자체가 정상적인 회사라면 직장 내 괴롭힘의 범주로 심사되고 정의되고 뭐 다뤄져지 일이 없는 건이죠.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이 법 제도는 칼자루 쥔 사람 마음대로, 예, 판단자 마음대로 뭐 이러기 때문에 이거 뭐 제도로 넘어섰죠. 뭐 갑자기 막 이 공공기관에서 뭐 대역죄인이다. 대역죄. 예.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왕따를 시킬 수가 있냐, 뭐 이런 대역죄를 줄일 수가 있냐 하면서 뭐 무려 정직을 시켰어요. 다 정직시켰어요. 네. 그러니까 뭐 신고를 하면은 다 정직. 뭐 이 태세를 좀 넘어서는 거죠. 뭐 법률 요건을 굳이 따지지 않아도 좀 상식적이고 되게 직관적으로 이게 왜 문제지? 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통상적인 직장 다니는 사람들로 하여금 했을 때 업무 분장에 대해서 어이씨 기분이 나쁘면 뭐 직장 괴롭힘인가 이러진 않잖아요. 이제 굳이 따져 나가면 이 업무 요건하고도 안 맞아요. 왜냐하면 이 ABCD가 전부 다 그 같은 직급과 같은 관계 속에서 일하는 사람이라서 우위성 자체를 찾아보기도 어렵고요. 그 다음에 적정한 수단인지 여부를 따질 때도 뭐 아무 수단의 문제가 없었고 업무 논의에 대한 얘기 그 자체 그거밖에 없었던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예 직장 괴롭힘 문턱도 못 넘어올 사건인데 무려 이 건으로 정직시키나 했다 이거죠. 예. 회사의 판단은 뭐 이랬다고 합니다. D의 신고가 이뤄졌고 ABC가 공모하여 나에게 업무를 몰아줬다 이렇게 신고하니까 회사는 조사를 했더니 맞다. 뭐 업무를 몰아준 것 자체가 그 자체가 괴롭힘이다. 이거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면 이게 사실 조사하는 사람 이게 문제예요 사실은. 예. 왜냐면은 이 조사하는 사람이 조사도 마찬가지고 판단도 그렇고 내 경험적인 경험으로 이걸 하고 있어요. 직장 괴롭힘 제도 이거 큰 문제긴 한데 조사하는 사람도 아씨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 내 그냥 경험에 맞춰 비춰봤을 때 이건 괴롭힘이야, 그냥 이런 방식으로 그냥 조사를 해요. 예.
그 판단하는 사람도 그래요, 지금. 이게 참 문제인데. 노동위원회 지금 이것도 많이 문제긴 해요. 요즘 많이 나아졌다고 해도 여전히 <laughs> 많습니다. 차라리 이 관련 사건을 많이 다뤄본 위원이나 중앙노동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나아졌어요. 예, 왜냐면 하도 이상한 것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제 자체 필터링을 하기 시작하는데, 지방노동위원회 특히 뭐 처음 다뤄보시는 분들은 그냥 뭐 없어요. 아, 기분 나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럼 괴롭힘 아니야. 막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런 종류 사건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스태미너예요, 스태미너. 사건 내용이 버틸 만한 사건이면 제발 끝까지 좀 가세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그냥 뭐 당해야죠. 뭐. 그거밖에 없어요. 어쨌든 다 정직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합니다. 뭐 절차도 이상했어요. 징계 사유를 명시했어야 하는데 회사는 명시 안 해서요. 제가 아까 말해드렸죠. 요즘 이거 트렌드라고요. 명시 안 한다고요. 예. 가르쳐주지도 않아요. 막 10개 뿌려놓은 다음에 나중에 징계 사유, 징계 처분장에다가 그냥 포괄적인 내용, 뭐 직장 괴롭혔다 이렇게 써놔요. 그럼 그 10개 중에 뭐가 맞고 아니고 내가 맞춰야 돼요. 이 작업이 정말 어렵죠. 그러니까 막말했다 그러면은 뭐 얘기를 한 거야? 아무거나 얘기하시면 아무거나에 걸리고 아무거나에 소명하게 되고 아무거나가 뭔지 모르지만 맞게 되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지금 법원에서는 이런 유형의 절차, 징계 소명은 방어권 침해다, 절차 위반이라 해서 징계 취소시킨 사례가 법원에 꽤 있어요. 근데 취소가 안 되는 사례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냥 이것저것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야, 너 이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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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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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잔뜩 하는 분들, 이분들이 잘 안 돼요. 대충 맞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대충 때려 맞추지 좀 마세요. 잘 모르는 거를 억울하는 마음에서 막 치고 나가는 건 제가 알겠는데 이게 구제가 안 됩니다. 여러분 나를 알고 너를 알고 다 적군을 알아야 이거 뭘 하죠. 그죠? 예, 이거 아시는 분은 이기고 모르는 분은 그냥 당하는 거예요. 뭐 알고도 물론 뭐 알고도 뭐 어려움을 겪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뭐 빗줄기에 햇살 뜰 날이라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구제도 안 됩니다. 차후에. 예. 양정적으로 봤을 때도 징계 사례에 비해서 말이 안 된다. 뭐 무단결근, 구타, 뭐 그래도 정직인데 이거는 뭐 업무 회의 한번 하고 정직이 뭐 15일, 20일씩 나와버리니까 이게 뭐 타당하지 않다. 솔직히 말하면요, 노동위원회는 이것만 통해요. 이것만. 이거는 진짜 좀 깨어있는 위원이 들어와야 통해요. 증거 능력, 증거력 이런 것도 조금 관심 있는 위원이 들어와야 좀 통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법원 가야 잘 통하고 노동위원은 맨날 이것만 몰입해요. 특히 이제 상임위원이라고 공무원 같은 분들이 있는데 그냥 이것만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내용도 안 봐요. 아, 대충 맞으면 뭐 봐줄 만한가, 아, 이게 맞나. 우선 법리적 <laughs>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아, 전반적 맥락으로 얘가 나쁜 놈인가 착한 놈인가, 뭐 사회적으로 좀 봐줄 수도 있지 않은가, 옛날 고을 훈장님 같은 그런 거 하고 <laughs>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노동위에서는 오히려 포인트가 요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깨끗하게 이기고 싶다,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을 아셔야 돼요. 깨끗하게 이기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예. 많이 좋아지고 있는 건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러고 있다. 예.
징계 사유를 없는 제가 징계는 거의 못 봐요. 심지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건도 이게 징계 사유가 된다라고 판정을 내렸어요. 하지만 뭐 양정 쪽에서 과하다 이렇게. 제가 보기엔 한 90% 이상 사건이 그럴걸요. 다만 이제 저희 잠깐 홍보를 하면 저희 사건 회사에서 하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징계 사유 자체가 없다 그래서 모두 까낸 사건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저는 사실 징계 사유가 아닌 거는 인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 뭐 계속 물어봐요. 그래서 잘못한 게 없다는 건가요? 그럼 법리대로 보자. 잘못했고 잘하고 그걸 왜 양심 고백을 자꾸 받아내려 하느냐. 좀 터무니없는 거죠. 여러분이 하여튼 억울한 일을 겪고 분쟁이 겪으시면 스태미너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물론 되지도 않을 거에 스태미너 쓰지 마세요. 아닌 거는 빨리 골라내야 되고 그래서 상담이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장내괴롭힘 징계 관련해서 뭐 방어권을 무시했다 뭐 이런 내용, 신고자 사용자가 한 편이 되어 신고자 방어권이 무시되는 사례가 다수가 있다. 이 사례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실은 방어권이라 무시라고 하지만 사실 이게 정확히 이런 표현만 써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더라고요. 예. 이게 절차 위반이에요. 거의 다 절차 위반이고, 절차 위반은 그 실체적, 그죠? 실체적 사유에 대한 문제기도 해요. 둘 다 위반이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방어를 안 함으로써 징계 절차의 소명 기회를 안 준 것이 되고 실체적 그 내용이 확정 짓는 게 어려워요. 예. 예를 들어 너가 평상시에 나쁜 놈이었고 네가 뭐 A에게 평상시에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다녔지. 나쁜 사람이 뭐 진짜 이런 거 많아서 그래요. 21년부터 23년까지 그렇게 얘기했지. 그걸 어떻게 방어를 해요, 그걸. 3년이라고 칩시다. 그 며칠이에요, 도대체. 한 1000일 동안 되는 걸 내가 언제 했는지 내가 스캔해갖고 내가 스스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니 죄를 내가 알렸다는 거예요. 정말 이런 식의 사건이 많이 있는 이유가 이 파트가 사실은 노동법 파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고민을 해보신 분이 없고 징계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거나 다뤄보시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민이 없어요. 이 파트에 대해서 사실은. 어쩔 수 없어요. 뭐 제도가 그러니까 뭐 이 제도가 알아주는 선까지 올라가거나 운이 좋아야죠. 근데 한 가지 희망적인 거는 상당히 많이 막히고 있고 뒤집혔다 이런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근데 내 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하지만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사건의 단골 소재 뭐 괴롭힘 늘 나오죠 요즘에. 뭐 이건 마찬가지예요. 객관적 권장, 객관적 분석의 권장. 예. 떳떳하더라도 일련의 절차가 불리하게 흘러갈 수 있다. 이건 사실이에요. 뭐 떳떳하더라도 뭐 그냥 이 얘기 저 얘기 하지 마시라 이런 얘기예요. 어쨌든 이런 절차를 다 통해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부당한 징계로 뭐 결론은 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목표는 결론을 내놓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흘러왔지만 앞뒤는 좀 재봐야 돼요. 유리한 점, 그 다음에 불리한 점. 왜 유리하냐 불리하냐, 환경에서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 이게 유리하게 작동한 환경은 어디 가서 있을 것인가. 예. 이걸 알아야지 사실 이제 노하우인 거죠. 여러분들이 좀 검색만으로 이게 잘 안 돼요 사실은. 예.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데 잘 안 되니까 제가 강조드린 거 뭐냐면 차라리 말을 적게 해라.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거예요. 차라리 좀 하지 마라 말을. 이거는 뭐 변호사분들도 맨날 경찰 가서 제발 조서 좀 쓰고 오지 마세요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비슷한 거예요. 아니 형사보다 엄격도가 훨씬 낮잖아요. 근데 이건 불이익 처분인 건 비슷하잖아요. 어쨌든 징계라는 게. 근데 다소의 원인 재판이 징계는 허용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얘기하고 오잖아요.
구제가 되겠어요? 형사도 안 된, 형사도 위험한데 얘는 한 100배 위험하죠. 100배 위험. 아무튼 그런 겁니다. 자, 오늘 김노무사TV에서는 성공사례 이렇게 하나 살펴봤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 이용해주신 게 조금 더 낫습니다. 네이버 카페 이용해주시고, 더 나은 방식은 카카오톡 친구 찾기로 노무법인 시선 검색하셔서 질의사항 올려주시면 됩니다. 뭐 이거 다 어떻게 돼요? 라는 포괄적인 질문은 저희가 받기 어렵고요. 구체적으로 yes no 할 수 있는 건 제가 빨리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런 것 좀 말씀드리기 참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좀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